오늘 만나보게 될 대상어는 배스입니다. 어, 배스는 우리나라에 이제 칠십 년대 초에 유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 농어촌의 어떤 소득 증, 증대도 꾀했고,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에 부족했던 단백질 원으로서 이제 식량 자원으로서도 가져오게 된 거예요. 근데 포식성이 매우 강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나라에 들어온 어떤 식량 자원으로서의 어떤 가치보다는 낚시 대상으로서 굉장히 매력 있는 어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한편으로 이게 식량 자원으로 들어온 만큼 맛도 있고 영양가도 굉장히 높은 어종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그렇게 보편적으로 먹는 고기가 아니에요. 근데 오늘 한번 맛있게 한번 요리 한번 잡아서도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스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서 루어 낚시를 엄청나게 보급 저변시키고 한 주 대상어죠. 얘네들이 어차피 배스 같은 경우에는 뭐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 된다 그러는데, 물이 이렇게 정지되어 있는 정지수역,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온수성이고 이십 도 근처의 물을 좋아하죠. 근데 웃긴 거는 또 배스는 송어보다도 <laughs> 찬물을 더 잘 버텨요. 처음에 우리나라는 겨울이 있어서 자연적으로 자연 발생되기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산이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살아있는 먹이, 어식어종이라고들 하는데 물고기만 먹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체고 자기 몸보다 작다 싶으면 무조건 먹는 습성이 있죠, 굉장히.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은 뭐 어느 강계든 어느 뭐 소류지나 섬에 있는 곳까지 없는 곳이 없죠. 근데 배스 자체가 워낙 뭐 먹어도 맛있는 고기고 원래 그렇게 들어온 고기였고 손맛이 워낙 좋아서 낚시 대상어로는 이만한 물고기가 없죠. 정말 재밌는 낚시고.
지금 이렇게 갈수기라 지금 포인트가 저수지에서 물이 많이 빠진 상태예요, 원래보다. 근데 중간에 다시 비가 와가지고 약간 애매모호하긴 한데, 이런 갈수기 때는 보통 깊은 데로 들어가는 와중에 이 물이 내려가는 물골, 그러니까 메인 채널에 보통 많이 붙어 있어요. 그러다가 지금같이 이제 갈수기에 더워지기까지 하면 그 채널에서 나와가지고 앞쪽까지 나와서 피딩을 하는데, 지금 안타깝게 피딩 타임은 약간 지난 것 같아요. 근데 꺼내야죠. 히트. 어우. 가물치네요. 어우, 씨. 영어로는 snakehead죠. 근데 이름 그대로 생긴 거 보면은 머리가 뱀처럼 생겨 있고 몸, 몸도 그렇습니다.
종종 자주 볼 수 있는 물고기인가요?
예, 뭐 제가 낚시 해온 거 보면 배스 낚시하다가 종종 잡혀요. 근데 종종이라는 게 낚시를 제가 뭐 하도 오래 했으니까 <laughs> 종종이지 사실 이렇게 쉽게 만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메기나 가물치가 이렇게 대상어가 아닌 상황에서 나와주기도 하는데, 가물치 지금 제가 배스 낚시하면서 가물치 잡은 거 지금까지 한 루어 낚시 경력 내내 다 해도 한 열 마리 남짓 되는 것 같습니다.
손맛은 어떠셨어요?
아, 손맛은 아주 좋았습니다. 저 처음에 배스 좀 사이즈가 되는 애인 줄 알았는데 가물치가 어이가 없게.
아, 먹였어야 되는데 작았나 보네. 그 오전에 feeding을 보려고 저쪽을 들어갔는데 shallow권을 갔는데 사실 feeding을 좀 놓쳤어요. 시간 타이밍을 못 잡아서. 근데 그렇게 feeding을 못 잡으면 갈수기 때 배스들이 먹이 활동하러 shallow로 나왔다가 다시 이제 deep으로 들어가는 중간쯤 이제 채널 쪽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더운 날에는. 근데 이쪽이 지금 원래 본류, 그러니까 메인 채널이라 그러죠. 본류가 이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지금 장소를 바꿔서 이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 지금 배스 한 마리 들어와 있어요. 크기는 모르겠는데 왔어요. 아! 매듭 나갔어. 아, 이, 이 중요한, 아, 아, 씨. 아, 급하게 매가지고 하, 들어와 있는 걸 알고서 하니까, 아, 이런 경우가 있냐, 씨. 야, 평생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
히트! 히트! 우리나라 이제 northern largemouth인데 얘네들 특징이 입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게 접었을 때 턱이 눈 뒤쪽까지 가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이제 접었을 때 눈 뒤쪽까지 턱이 가요. 그래서 입이 벌렸을 때 굉장히 크죠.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초록색을 띠고 중간에 검은색, 검은색 반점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꼬리도 검은색으로 돼 있어서 물 밖에서 봤을 때 배스는 이 검은 꼬리 때문에 금세 볼 수, 알아챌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마음 같아선 좀 사이즈가 좋은 배스 얼굴도 보고 그 배스 갖고 요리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기상 여건이 지금 비도 내리기 시작했고 그래서 좀 어렵네요. 근데 그 와중에 그래도 멋진 배스가 한 마리 나와줘서 작은 사이즈지만 이 정도면은 요리가 가능할 것 같으니까 맛있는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fishing tv.